자, 사십오 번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쉽습니다. 상수항은 뭐예요? 문자 안 섞인 게 상수항이잖아요. 그치?
네.
그래서 플러스 삼, 이 상수항 맞죠?
네.
그 다음에 차수는, 다항식의 차수는 차수가 제일 높은 거 기준으로 따지는 건데 지금 얘가 몇 차야 지금?
어, 육,
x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몇 차?
어, 삼십육?
얘가 이 차, 요거 이 차. 이해됐어?
네.
차수라고 하는 것은 문자가 몇 번 곱해졌냐 이거 따지는 건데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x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얘가 이 차. 요거는 문자가 한 번 곱해졌으니까 일 차. 이해됐어?
네.
어, 근데 다항식의 차수라고 하는 것은 그 중에 차수가 가장 높은 걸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다항식은 차수가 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항은 모두 세 개다. 맞습니까?
어, 네.
항이라고 하는 거는 이 다항식에서 더하고 빼지는 이 재료 하나하나를 우리는 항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어, 더 정확하게는 이제 더해지는 하나하나를 항이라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보면 항을 써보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항 모두 써보면 육 엑스 제곱이라고 하는 이 차 항도 있고 삼이라고 하는 상수항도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오 엑스라고 하는 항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통째로 우리가 항으로 불러줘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육 엑스 제곱과 마이너스 오 엑스와 삼이라는 항이 있다. 자, 그럼 항 세 개 맞고, x제곱의 계수, 계수라고 하는 거는 그 문자 앞에 있는 수잖아. 그치?
네.
어, 그 문자 앞에 있는 수. 그럼 x제곱 앞에 현재 육 있는 거 맞습니까?
어, 네.
응, x제곱 앞에 육 있는 거 맞으니까 됐고, x의 계수는 오다라고 했는데 x 앞에 오 있다고 봐야 되는 거 맞습니까?
어,
안 되죠. 항상 마이너스는 그걸 통째로 우리가 수로 봐줘야 된다. 그래서 x 앞에는 오가 있다라고 대답을 많이 하는데 얼마가 있다라고 해야 된다?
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있다. 이렇게 대답해 줘야 됩니다. 알겠죠?
네.
음, 오케이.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일 차식인 것은 그랬는데 이것도 뭐 되게 쉽죠. 얘는 일 차라고 하는 거는 문자가 한 번 곱해진 거. 그렇죠? 문자가 한 번 곱해진 거를 일 차식이라 하는데 얘는 지금 문자가 아예 없으니까 안 되죠.
네.
일 번은 문자가 아예 없으니까 안 되고, 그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몇 차식이에요, 지금?
어,
지금 x가 몇 번 곱해져 있어?
두 번?
두 번 곱해져 있잖아. 그래서 얘는 이 차식이에요. 오케이?
네.
음, 그럼 얘는 안 되고. 다음에 분모에 x가 오면, 분모에 x가 오면 우리가 다항식으로 쳐주질 않습니다. 알겠어?
네.
음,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일단 지금 이 번은 보면 어때요? x라는 문자가 있고 x가 한 번만 곱해져 있잖아. 그치?
네.
그래서 얘는 일 차식이 맞고, 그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딱 봐도 이 차식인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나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x제곱이기 때문에 x제곱이 더해지고 빠졌으면은 이거 사라지는 거잖아. 그치?
네.
뭐 얘들이 사라지고 나면 요게 이제 몇 차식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 나니까 몇 차식이 된 거야?
네.
일 차식이 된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해됐나요?
네.
어, 오케이. 그래서 사십육 번 왼쪽에 있는 것들도 천천히 다시 한번 보자. 아, 일 차식이라는 것은 다항식의 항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것이 일 차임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얘는 차수와 그 이유를 말해보자라고 했는데 얘 때문에 이거 차수가 없다.
네.
알겠죠? 차수가 없습니다. x가 분모에 오면 차수가 없어요.
네.
그럼 그 이유를 말해보자. 이게 단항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는 차수를 말해보자라고 했는데 아, 정리가 덜 된 것 같다. 그쵸? 마이너스 x제곱이랑 플러스 x제곱이 만나서 사라지니까 육 엑스만 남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육 엑스만 남았으니까 이건 차수가 몇 차겠어요?
어, 이,
일 차잖아. x가 한 번만 곱해져 있으니까 차수가 일 차잖아. 이해됐어?
네.
음, 음, 차수가 일 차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사십칠 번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는데 자, 왼쪽 거 먼저 풀면서 감 좀 익혀볼까요? 분배 법칙 한번 해봅시다. 얘들 둘이 만나면 뭐 되는 거야?
어, A, B,
그렇죠. A, B 되고 얘들 둘이 만나면 뭐 되는 거야?
네. A, C,
그렇죠. A, C. 그럼 가운데는 더하기로 연결돼요? 빼기로 연결돼요?
어, 더하기,
그렇죠. 가운데 더하기로 연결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은 B, A, 이렇게 하면 C, A. 요 가운데는 또 뭐로 연결됩니까?
더하기,
그렇죠. 더하기로 이렇게 연결된다. 그 다음에 분수를 계산할 때 계산 결과는 항상 대분수로 쓴다, 가분수로 쓴다?
어, 가분수.
가분수. 대분수라는 것 자체가 이제 중학교 때는 없어요.
네.
알겠죠?
네.
아, 그리고 가분수뿐만 아니라 이거는 기약분수, 기약분수. 그러니까 사분의 이 이런 식으로 놔두는 게 아니라 항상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써달란 얘기입니다. 이해됐어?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보자. 요거는 딱 봐도 틀렸네. 이랑 마이너스 사가 곱했으니까 부호 자체가 플러스겠어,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팔 엑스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거 마이너스고 요거 플러스면 부호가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마이너스요.
그렇죠? 마이너스겠죠. 그럼 마이너스에서 이제 수끼리 나누면 십오에서 오를 나누면 삼 돼가지고 마이너스 삼 엑스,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삼 번은 어떻게 돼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에다가 나누기 이인데 아, 이거 조금 낯서니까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볼게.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에다가 나누기 이는 곱하기 얼마로 바뀌는 거야?
네. 어,
이의 역수가 얼마죠?
이, 어, 이분의 일?
이의 역수는 이분의 일이죠. 그치? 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또 분배법칙 쓰는 거예요.
네.
그러면 x 곱하기 이분의 일, 이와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가운데는 요거 따라 가지고 마이너스라고 써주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x 곱하기 이분의 일이면 우리가 숫자를 주로 앞에 쓰니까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이랑 이랑 약분하면 빼기 y 되니까 아, 요거는 또 다르네요. 그치?
네.
그 다음에 사 번 또 보겠습니다. 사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다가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거 어려우니까 계산, 아, 이거 할 수 있겠나? 한번 기대해 볼까요? 삼분의 일을 나눠준다 생각하지 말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이렇게 이렇게 나눠준다 생각할게. 이해됐어?
네.
응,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구 되고, 요 가운데는 플러스 됩니까? 마이너스 됩니까?
어,
가운데 플러스 될 거 아니야. 여기 플러스가 있었으니까.
네.
그치? 어. 그러면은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 삼, 이, 육이니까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삼, 삼은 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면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면 그냥 뭐라고 써도 된다고요?
어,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라 쓰면 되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해가지고 <clears throat> 사 번은 제대로 계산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네.
어, 오 번도 보겠습니다. 오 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음, 이거 분배 법칙 써가지고 천천히 해볼 거예요. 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분배해 줄 거야. 그럼 십이 엑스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분배해 주고 십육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또 이렇게 분배해 줬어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는 플러스가 오겠어, 마이너스가 오겠어?
음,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가 오죠.
아니, 플러스.
잘한다.
아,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어이구야. 여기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다시 써볼게요. 갑자기 지워져 버려요. 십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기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됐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천천히 또 합시다. 요 녀석은 지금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어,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에다가 사랑 십이 약분하면은 마이너스에다가 삼 엑스 이렇게 되겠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요거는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에다가 사랑 십육 약분하면 사가 되는데, 오, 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네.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플러스.
그렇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부호가 완전히 다르네요. 그래서 아까 했듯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